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쇼 2018에서 만든 글자의 투명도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글자의 투명도를 조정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글 상자를 클릭한 뒤 조정하는 방법, 다른 하나는 블록을 지정하여 조정하는 방법입니다. 글 상자를 클릭한다는 것은 커서가 이렇게 깜빡거리지 않고 글 상자의 윤곽선이 보이게끔 클릭해 놓는 것을 말합니다. 이 상태에서 글자 윤곽선을 더블 클릭하거나 오른쪽으로 클릭한 뒤 글자 속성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팝업이 뜨던지 오른쪽에 작업창이 뜨든지 할 겁니다. 어느 방법을 택하든 글자 속성 탭을 보고 계셔야 합니다. 여기서 글자 채우기 항목을 열어주세요. 그러면 투명도를 조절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조정하시면 글자의 투명도를 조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방법으로 투명도가 조정된 글 상자는 어느 부분에서든 문장이 조절되거나 지워지거나 수정돼도 그 투명도가 같게 유지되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수정하고자 하는 부분만을 블록으로 지정한 뒤 위의 방법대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블록 지정된 글자의 투명도만 변경되게 되며 지정되지 않은 부분은 변화가 없습니다. 대신 투명도가 변경된 부분을 지우고 다시 쓰거나 해당 글자 바로 뒤에 이어서 글자를 입력하면 투명도가 변경된 것이 적용된 글자가 출력되게 됩니다. 이것으로 한쇼 2018의 글자 투명도 조정하기 강의를 마칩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